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잠수함, 별표 별표 ROKS 도산안창호, SS 공팔삼, 별표 별표에 대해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잠수함은 독립운동가 도산 안창호 선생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고 대한민국 해군의 중장기 전략에 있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 전략 자산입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도산 안창호함은 삼천육백 톤급 중형 잠수함으로 전장 약 팔십삼 점 오 미터, 선폭 구 점 육 미터, 높이 약 십사 점 칠 미터입니다. 스텔스 기능을 고려한 유선형 설계가 특징이며 외부는 흑색 흡음 타일로 마감되어 수중에서의 음파 탐지율을 극도로 낮춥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 외관은 단순한 미관을 넘어서 실전에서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기능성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함수와 함미의 설계 균형이 뛰어나 항해 중 안정성이 우수하며 해류의 영향을 최소화하는 구조를 채택하고 있어 정밀 잠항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산 안창호함의 내부는 최신 전투체계와 자동화 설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조원 약 쉰 명을 수용할 수 있으며 내부 공간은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함교에는 차세대 디지털 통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 수중음향 탐지, 어뢰 추적, 적함 탐지 및 항법 시스템이 통합되어 작동합니다. 생활구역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쾌적해졌고 장기 작전이 가능한 식량 저장고와 전자기기, 통신 장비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방음 설계 또한 강화되어 내부 소음도 낮고 승조원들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성능 측면에서 도산 안창호함은 KSS-III 배치 I의 첫 번째 모델로 잠항 속도는 최대 이십 노트, 약 삼십칠 킬로미터 퍼 아워, 항속거리는 디젤 전기 복합 추진 방식으로 인해 약 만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특징은 여섯 개의 수직 발사관, 버레스, 이 탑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국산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인 현무 마이너스 사를 장착 가능하며 해상 전력 투사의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소형 무인 잠수정이나 기뢰, 어뢰 발사도 가능해 다양한 전술적 운용이 가능합니다. 첨단 에이아이피, 공기불요 추진 시스템을 적용해 장시간 수중 작전이 가능하며 기존 잠수함보다 훨씬 조용하고 탐지 회피 능력이 탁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도산안창호함의 제작 비용은 약 사천억 원에서 오천억 원 사이로 추정되며 이는 첨단 기술과 무장 시스템, 그리고 장기 운용 능력을 감안했을 때 타국 동급 잠수함 대비 상당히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한국의 조선 기술이 집약된 이 함정은 수출 가능성도 열려 있으며 인도네시아 등 해외 해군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ROKS 도산안창호함은 한국 해군의 전력 증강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국산화율이 높고 전략적 자립도 역시 강화된 최첨단 무기체계입니다. 앞으로의 전장에서 이 잠수함이 보여줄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